네, 안녕하세요. 과테말라 팀, 음, 팀장을 맡았던 탁경입니다. 어, 이번 선교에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오십육 명이 함께 움직이다 보니 각자 느끼고 경험한 것도 참 다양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 <clears throat> 팔월 십칠일 주일 각 공동체 예배에서 전해질 우리 팀들의 간증을 꼭 들어보기를 권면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모든 것을 다 나눌 순 없지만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마음 한 가지와 두 가지 감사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먼저 나누고 싶은 것은 선교 기간, 준비 기간부터 선교지에서 그리고 돌아와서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인데요. 어, 하나님은 제 안에 교만을 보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계속 부르셨습니다. 저는 늘 큰 걱정 없이 긍정적으로 사는 것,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이 제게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큰 팀을 이끌어야 한다는 부담 앞에서 첫 선교훈련 모임이 끝나자마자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런 마음에서 간 새벽 예배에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사야 사십일 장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제야 제 안에 가득했던 교만과 세상의 능력을 더 의지했던 마음을 회개할 수 있었고, 처음으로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절 도와주세요 라는 고백이 진심으로 흘러나왔습니다. 그때부터 이번 선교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여정이 되었습니다. 첫 사역지였던 화산마을 사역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우기 시즌이었음에도 날씨를 맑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도시 아티틀란에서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성령 충만과 쉼을 통한 회복의 은혜를 깊이 경험했습니다. 세 번째 도시인 과테말라 시티로 가는 길에 발생한 도난 사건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사건이 발생했을 때는 너무 놀라고 당황해서 논리적 객관적인 생각 없이 그저 가방을 찾겠다는 마음에 무작정 쫓아갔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그 버스에 있었지만 잃은 것은 없기에 그때의 감정을 다 말하긴 어렵습니다. 다만 그 사건을 통해 깨달은 두 가지 감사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감사는 선교사님의 삶을 조금이나마 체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번 도난 사건은 우리 팀에게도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제 마음이 아팠던 건 이 일을 통해 힘들어하시는 선교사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처음 겪는 일이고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지만 선교사님은 매일같이 더디고 답답한 행정, 공권력, 부패한 시스템과 싸워야 한다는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단지 사역만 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구나, 선교사님의 삶과 이 나라의 현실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다는 생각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위한 기도가 더욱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감사는 보내는 선교사님들의 중보기도입니다. 사실 기도방에 많은 분들을 초대하면서도 기도하실 분만 하시겠지 솔직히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난 사건이 터졌을 때 모두가 진심으로 우리 팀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순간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든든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범죄의 현장 한복판에 있었던 그 상황은 정말 무모하고 위험할 수 있는 일이었지만 단 한순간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의 평안이 있었고 우리 팀 뒤에 기도로 무장한 영적 군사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확신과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고 그 부르심에는 실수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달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도 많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오십육 명의 팀원 각자에게 맞는 자리와 역할을 주셨고 모든 일정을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모두가 선교지에 직접 갈 수는 없겠지만 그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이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